안녕하세요. 혹시 필리핀 솔레어리조트 방문 계획 있으신가요?
아, 솔레어.
네, 특히 강원랜드 좀 다녀보셨다면 그 현지에서 페소 환전, 이거 어떡하나 음, 미리 좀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.
그렇죠. 아무래도 신경 쓰이죠.
오늘 저희가 좀 들여다볼 글이 바로 이런 분들, 특히 이제 오십 대 한국 남성분들을 딱 염두에 두고 쓴 것 같아요. 솔레어에서 초이스나인이라는 환전 서비스를 소개하는 글인데요.
네. 해외 나가면 환전이 사실 좀 번거롭기도 하고 수수료도 그렇고.
맞아요. 이 글이 바로 그 지점, 그 불편함을 파고드는 거죠. 자, 이걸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이 글은 그러니까 솔레어 카지노, 거기서의 환전 경험을 다루는 건데요. 특히 이제 강원랜드랑은 환경이 다르니까 겪을 수 있는 어떤 불편함들, 뭐 수수료나 절차 같은 거요.
네네.
그걸 좀 해소하는 데 초점을 맞춘 글이더라고요.
그럼 이 글에서 먼저 지적하는 거, 그 기존 방식의 문제점부터 좀 볼까요?
네.
한국에서 원화를 달러로 바꾸고 또 필리핀 가서는 그 달러를 페소로 바꾸고 이러면 수수료가 두 번 들잖아요.
그렇죠. 이중환전.
네, 그걸 딱 언급하면서 대안으로 이제 초이스나인이라는 현지 서비스를 제시하고 있는 거고요.
어, 여기서 이 글이 되게 강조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이게 특히 강원랜드 경험 있는 분들이라면 좀 귀 기울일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.
어, 어떤 점이죠?
소위 그 시드 머니 있잖아요. 게임 자금.
네.
이걸 최대한 지키고 싶은 마음이 크실 텐데 이 글에 따르면 초이스나인이 은행보다 환율을 더 잘 쳐줘서 그 시작부터 자금 손실을 줄일 수 있다.
네, 당연하죠.
뭐 이렇게 주장을 해요.
아, 단순히 수수료 절약을 넘어서요.
네, 그러니까 게임 시작 전부터 어, 약간 유리한 고지에서 시작한다 뭐 이런 느낌을 준다는 걸 좀 부각하는 것 같습니다.
흥미롭네요. 그럼 비용 말고 이 글이 또 중요하게 내세우는 게 그 편의성인 것 같은데요?
네, 맞아요. 편의성.
은행을 굳이 안 찾아가도 되고 호텔 카지노 객장으로 직원이 직접 와준다.
네, 글 표현을 보면 호텔 객장에서 편하게 환전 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
이게 구체적으로 왜 그렇게 매력적이라고 설명하나요?
아무래도 이제 낯선 해외, 필리핀 현지 은행 이용하는 게 뭐랄까 언어도 그렇고 절차도 좀 복잡할 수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
특히 이제 중장년 여행객들한테는 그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어, 그런 심리적 안정감을 준다. 이 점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.
아하.
복잡한 거 없이 그냥 익숙한 카지노 안에서 다 해결된다는 그 안전함이랑 간편함, 이걸 핵심 가치로 내세우는 거죠.
확실히 편리해 보이긴 하네요. 음. 게다가 이십사 시간 서비스가 된다는 점도 딱 눈에 들어오고요.
네, 그 점도 크죠.
그래서도 새벽이든 밤이든 이십사 시간 서비스 이렇게 강조하는데 사실 카지노 이용하시는 분들 보면 시간이 좀 불규칙하잖아요.
그럼요.
이걸 생각하면 이 이십사 시간이라는 게 왜 중요한지 딱 와닿는 거죠. 진짜 한밤중에 아, 돈이 더 필요한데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.
그렇죠. 이 글이 말하려는 바는 결국 그 흐름이 끊기지 않는 경험 이거 같아요.
흐름이 끊기지 않는 경험이요?
네.
예상치 못한 때 돈 필요해서 게임 딱 중단해야 하거나 아니면 뭐 환전한다고 자리 비우고 이런 불편함 없이 계속 게임에만 딱 집중할 수 있다. 뭐 이런 가능성을 열어준다고 설명하는 거죠.
음,
만약에 청취자분께서 그 몰입감 있는 경험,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이 이십사 시간이라는 특징이 꽤 매력적일 수 있다. 이렇게 이 글은 이야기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이 글은 솔레어에서 초이스나인 서비스를 썼을 때 좋은 점으로 첫째, 환율 우대를 통한 비용 절감, 둘째, 호텔 객장까지 와주는 그 편의성, 그리고 셋째, 이십사 시간 언제든 이용 가능한 접근성, 이걸 핵심으로 제시하고 있는 거죠.
네. 그렇죠.
그리고 이런 정보들이 특히 강원랜드 경험이 있는, 그중에서도 오십 대 한국 남성이라는 특정 그룹을 대상으로 맞춰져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고요.
네.
여기서 근데 저희가 좀 분명히 할 점은 이건 어디까지나 그 서비스의 장점에 대해 이 글이 주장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. 저희가 뭐 이 서비스를 직접 써봤다거나 보증하는 건 아니고요.
네, 맞습니다. 중립적인 입장에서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요. 자, 오늘 저희는 솔레어 카지노 방문할 때 환전 방법 중 하나로 초이스나인 서비스를 소개하는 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
네.
특히 이제 경험 많은 한국 방문객들한테 편의성이나 비용 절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그런 내용이었죠.
그렇죠. 타겟이 명확했어요.
자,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
네, 어떤 걸까요?
이 글은요, 특정 업체를 통해서 카지노라는 공간 안에서 돈을 아주 쉽게 이용할 수 있다. 이 편의성에 거의 모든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.
네, 그렇죠. 편리하다는 걸 계속 강조하죠.
그렇다면 말이죠. 카지노처럼 어떻게 보면 좀 고위험 환경일 수도 있는 곳에서 이렇게 금융 서비스 접근성이 극도로 편리해질 때 이 글에서는 전혀 다루지 않은 어떤 다른 고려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예상치 못한 영향 같은 건 없을까요?
음, 생각해볼 문제네요.
네, 이 부분은 한번 각자 곱씹어 볼 만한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